함께 예레미야 이십오 장의 말씀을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오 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북쪽 원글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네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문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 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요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이십오 장은 그동안 예레미야가 이십삼 년 동안 끊임없이 외쳤던 말씀을 결국 그 말씀 이 땅에 실현될 것을 이야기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예레미야가 이십삼 년 동안 꾸준하게 외쳤고 선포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결국 그들이 돌이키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이다, 남유다 땅을 심판하실 것인데 그것은 바벨론이라는 그 당시에 있었던 강대국을 통해서 심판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고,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유다를 바벨론을 통해 심판했다면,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셨다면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 그 이웃 나라들도 동일하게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은 결국 유다의 심판이 유다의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유다의 심판을 바라보고도 깨닫지 못했던 다른 나라들에게까지 이어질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언제 선포되었습니까? 오늘 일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유다의 달력으로 따져보면 요시야 왕 여호야김이 왕이 된 지 사 년이 되던 때였고, 바벨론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지 첫 번째 해가 되는 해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시에 바벨론 왕의 느부갓네살이 왕이 되었을 때는 바벨론이 강력한 힘을 얻고 가장 중, 주변에서 강대국으로서 역할을 하기를 시작했던 때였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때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왜 그것을 심판하시는지, 어떤 방법을 통해 심판하시는지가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 왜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를 말씀하는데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한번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네게 임하기로 내가 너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남유다에게 어쩔 수 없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기록되어 있죠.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합니까? 끊임없이 이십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가 가는 길, 너의 생각, 행동 잘못됐어. 그 길이 아니야. 문제는 그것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듣기만 하고 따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이 이야기만으로 이십삼 년 동안 계속 하는 가운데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듣지 않으니까 심지어 많은 선지자까지 보내셨습니다. 문제는 이제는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귀도 기울여 듣지 않는 겁니다. 한 사람이 말하면 그냥 저 사람이 잘못 들었겠지, 착각일 수 있어, 저 사람만의 고집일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 선지자를 통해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현주소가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교회에서 사역할 때 한 분이 암에 걸리셨었는데요. 한 병원에 갔는데 암이라고 삼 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분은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서울대병원도 가고 고대 구로병원도 가고 이대 목동병원도 가고 거기까지 해서 안 되니까 삼성제일병원까지 가고 종합병원, 큰 대형병원 네 군데를 계속 다니면서 확인하는 거죠.
똑같은 메시지였습니다. 마찬가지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여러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 잘못 가고 있어. 너희는 지금 열심히 살고 있고 나라가 꽤 유지되고 있고 큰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니까 괜찮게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 이십삼 년 동안 예레미야를 통해 또 예레미야를 안 되니까 다른 여러 선지자를 통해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문제는 그들에게 들을 귀가 없었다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옳아도, 아무리 선지자가 간절하게 외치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것을 따라야 한다고, 당신들은 지금 잘못 가고 있다고, 겉으로 보기에는 옳아 보이지만 그 길이 진리의 길이 아니라고 이야기해도 듣고 싶은 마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심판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사람들에게 외쳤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오 절과 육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잘못된 길 버리고 돌아와라. 너희가 지금 살아가는 길 옳 길이 아니다. 심지어 우상 숭배했던 것, 다른 신을 따라 살아갔던 것, 그거 하지 말아라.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무려 이십삼 년 동안을 이 옆에서 이야기했는데 그쯤 되면 한 번쯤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혹시 내가 생각했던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닌가? 혹시 저 이야기가 진짜 아닌가? 하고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그 말씀에 자신을 거울로 비춰보고 한 번쯤은 돌이켜볼 필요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순종하지만 않았지만 이제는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는 내성이 되어버린 것이죠. 아, 그거 알아요. 어, 그 이야기 많이 들어봤어요. 삶으로 움직이고 행동하는 것과 아는 것엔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순종하지 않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는 그 소리가 잔소리를 들리는 겁니다. 아, 귀찮아요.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그래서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셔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새로운 기계를 사면 권장사항도 있고 주의사항도 있죠. 권장사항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쓰면 그걸 잘 쓸 수 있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이렇게 쓰면 망가집니다. 여러분, 둘 중에 하나만 들어서 되겠습니까? 둘 다 들어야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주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어떤 때는 권장사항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다 라고 우리에게 믿음의 삶을 권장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살면 안 돼 라고 말하면서 주의사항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늘 주의사항과 권장사항을 가지고 우리를 바른 길로 가르쳐 주시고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돌이켜서 다시 올바른 길에 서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계속해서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점점 세워지게 되어 있고 우리가 하는 말과 자그마한 몸짓과 행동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줄 수 있으며 이 땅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고 이 땅에 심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순간 처음에는 아이고 내가 어떻게 저 정도까지 할 수 있을까, 순종의 문제로 목사님 알겠는데 제가 그만큼까지 기도할 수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만큼까지 헌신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만큼 말씀하신 만큼 제가 기도 생활하고 봉사하고 예배하는 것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순종의 문제입니다. 거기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요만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종의 문제, 말씀에 대한 순종의 문제로 시작되지만 조금 지나다 보면 하나님 다 알아요. 목사님 제가 이미 오래전부터 제가 신앙생활 해와서 그런 설교 수십 년도 다 들어봐서 다 알아요. 이제는 그냥 알겠어요. 눈 딱 감고 그냥 귀에 닫고 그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점점 멀어지는 순간, 처음에는 순종과 불순종의 문제였다면 이제 말씀 자체에 대해서 귀를 닫아버리는 순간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남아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 본능입니다. 내 상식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트렌드 혹은 이 세상의 흐름 따라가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이 땅에 무엇을 완성하고 싶겠습니까? 나의 왕국을 완성하는 겁니다. 뭐 왕국이라고 하니까 거창하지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 이야기하고 아무리 설교 말씀이 선포돼도 예 알겠는데 저는 요만큼까지 할게요. 딱 선을 긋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만, 자기가 원하는 만큼만, 겉으로 볼 땐 이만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알고 보면 내 왕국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내가 원하는 대로 그 선을 딱 지키고 거기까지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실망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또한 하나님의 심판 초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늘 힘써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섬세하게 반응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아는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는 만큼 삶으로 구체적으로 실현해내는 것. 그러다 보면 이 세상에 나의 왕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실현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꾸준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그때가 아직 기회가 있는 때임을 기억하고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치관을 하나님 말씀 중심의 가치관으로 바꾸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 내가 원하는 나의 왕국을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나라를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또 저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경험되어지는 이천이십삼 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십삼 년 동안 꾸준히 말씀하셨을 때 처음에는 순종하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는 모습이 오늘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코 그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들에게서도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주의 종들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생각을 통해, 우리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한 날 되게 도와주시옵고, 올 한 해 우리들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박수 쳐주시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지난 날을 돌아보며 앞으로 이 한 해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하나님께 묻고 지혜를 구할 때 깨닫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한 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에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귀를 기울이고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깨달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한 걸음 나아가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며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달라고 우리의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경제적인 불안 가운데 교우들의 직장을 지켜주시고 사업장을 지켜주셔서 경제적인 어려움 겪지 않게 지켜주시며 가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소그룹 리더로 헌신하는 오이코스 리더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들의 삶에 복을 더해 달라고, 또 교회에서 계획하고 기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뤄낼 수 있게 달라고 이 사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회 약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경제적인 불균형이 해소되어서 양극화 현상이 온전하게 풀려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달라고, 또 여러분이 가진 기도 제목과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번 주일부터 다시 오이코스가 새로운 학기를 맞이하며 재개하게 되는데, 우리 그동안 모이지 못했던 성도들 함께 열심으로 모여서 마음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눌 때 올 한 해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게 달라고 이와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하며 의지하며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하오니 주님께서 친히 함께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가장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요한 목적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되 아버지 하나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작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하루하루 순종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지금은 쉽지 않아 보이지만 머지않은 시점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던 주의 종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입술에 하나님이 하신 것을 고백하며 간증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새롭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친히 함께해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온전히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이 새벽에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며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해주시옵소서. 거창한 모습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실천하고 수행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를, 하나님의 말씀에서 귀를 멀리하는 자가 아니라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시원케 하는 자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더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늘 성령으로 충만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자심이 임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경험되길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친히 함께 주셔서.